재가자를 위한 유마경 보살품 일. 앞의 제자품은 부처님의 십 대 제자들에 관한 내용이고, 이번 품은 대승제자인 대보살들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미륵보살에게 말씀하셨다. 그대가 유마일에게 가서 문병하도록 하여라. 미륵보살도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저도 그에게 가서 문병하는 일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미륵보살은 인도 바라나시국의 바라문 집안에서 태어나 석가모니 부처님의 교화를 받으면서 수행을 하였고, 미래에 성불하리라는 수기를 받은 뒤에 욕계인 도솔천에 올라가 천인들을 위해 설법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륵은 아직 부처가 되기 이전 단계에 있기 때문에 보살이라고 부릅니다. 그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입멸한 뒤 오십육억 칠천만 년이 되던 때, 즉 인간의 수명이 팔만 세가 될 때 사바세계에 태어나 화림원 안의 용화수 아래에서 성불하여 삼회의 설법으로 이백칠십이억 인을 교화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륵보살은 미래 중생들을 구제하는 부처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륵보살은 도솔천에 머물다가 다시 태어날 때까지 동안 먼 미래를 생각하며 깊은 명상에 잠겨있는 자세가 곧 미륵반가 사유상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삼국시대에 미륵반가 사유상이 많이 조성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옛일을 회상해보니 제가 도솔천왕과 그 권속들을 위하여 불퇴전 지위에 이르는 수행에 대하여 설하고 있었습니다. 도솔천은 고대 인도 불교의 세계관에서 천상의 욕계 중 네 번째 하늘나라로 수미산 정상에서 십이만 유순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내원과 외원으로 나뉘어집니다. 내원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남섬부지에 내려오시기 전에 머물렀던 곳으로서 지금은 미륵보살이 지상에 내려올 때를 기다리며 머무르는 곳입니다. 외원은 여러 천인들이 모여 행복을 누리는 곳입니다. 도솔천은 불법을 깨우쳐서 선업 공덕을 쌓은 사람만이 죽어서 다시 태어날 수 있다고 하며 때로는 문학에서 정신적 이상향으로 간주되기도 합니다. 불퇴전은 수행으로 도달한 경지에서 범부의 상태로 물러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그때 유마힐이 저에게 와서 말하였습니다. 미륵님, 세존께서 그대에게 수기를 주시기를 한 생에 아뇩다라 삼먁삼 보리를 얻을 것이라고 하셨는데 어느 생으로 수기를 받으려 하십니까? 여기서 수기는 부처님이 수행자에게 내세의 깨달음을 얻어 부처가 되리라고 미리 예언이나 약속을 하는 것을 말하며, 미륵보살은 삼 대 아승지 겁 동안 수행해오다가 지금은 보살의 위치에 와 있고 다음 생에 이 세상에 왔을 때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사와 발호를 이어받아 부처님의 자리에 오른다고 합니다. 그러면 다음 생은 어떤 생일까요? 인류가 멸종에 가까운 단멸후의 생일까요? 지구 종말 후의 생일까요? 아니면 인류가 다른 행성으로 이전하여 새로 시작하는 생일까요? 그것도 아니면 우주가 끝난 후 다음 우주가 시작 후의 생일까요? 과학적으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금강경 십구 장은 법계통화분이라고 합니다. 법계통화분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설법하신 참된 진리는 온 우주법계에 미친다는 것으로서 부처님의 진리의 말씀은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 온 우주법계에 두루 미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살은 시간과 공간을 넘나드는 영원한 우주의 여행자인 것입니다.
과거생입니까? 미래생입니까? 현재생입니까? 과거생이라고 한다면 과거는 이미 사라져버렸고, 미래생이라고 한다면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고, 현재의 생이라고 한다면 현재의 생은 머무름이 없습니다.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오지 않았으며 현재는 머무름이 없는데 어느 생에 수기를 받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주 만물은 끝없는 변화의 흐름 속에 있으며 모든 것은 찰나의 한순간입니다. 우리 몸도 우리의 생각도 그 어디에도 그 어느 순간에도 머물지 않습니다. 금강경에서 과거의 마음은 지나갔고 미래의 마음은 오지 않았으며 현재의 마음은 머무름이 없다고 했습니다. 과거와 현재, 미래는 모두 내 마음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형상이나 형체도 없지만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우주 만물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본성과 형태를 달리하면서 끝없이 흐릅니다. 이것은 거부할 수 없는 불변의 진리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물리학에서 말하는 시간과 공간이란 무엇인가요? 우리가 날마다 마주하는 세상, 즉 뉴턴 역학으로 설명되어지는 세상에서는 시간과 공간은 절대적 요소입니다. 공간은 변함없는 형상을 하고 있고 시간은 일정한 속도로 흐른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인슈타인은 십 년에 걸쳐 두 개의 상대성 이론을 발표하여 그동안 절대적이라고 알려져 있던 시간과 공간의 개념을 일시에 무너뜨려서 자연을 바라보는 우리의 세계관을 한순간에 변화시켰습니다. 아인슈타인의 특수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시간은 관측자에 따라 달리 흐르고 공간, 즉 두 점 사이 길이도 줄어들기도 합니다. 또한 일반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시간은 물체의 중력에 따라 느리거나 빠르게 흐르며 공간도 휘어지거나 비틀어지기도 합니다.
아인슈타인은 두 개의 상대성 이론을 발표하여 지금까지 절대적인 존재라고 믿어왔던 시간과 공간의 개념을 일시에 무너뜨리고 시공간이라는 하나의 통일된 조화로운 세계로 바꾸어버렸습니다. 이것은 시간과 공간은 서로 독립된 것이 아니라 하나의 통일된 조화로운 관계로 봐야 하며 또한 전혀 달리 물리적 존재로 보이는 물질과 힘 또한 서로 관련지어서 하나로 봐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처럼 시간과 공간, 물질과 힘은 서로 상위적인 관계에서 존재하는 것이므로 우주는 하나의 전체성을 지닌 조화로운 세계입니다. 부처님께서 비구여, 그대는 지금 이 시간에도 생겨나고 또한 늙어가고 또한 죽어가고 있다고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부처님은 우주 만물은 끝없이 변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일체의 모든 것은 변하는 것이 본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이 한마디 말씀에 모든 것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우주 만물은 끝없이 흐르는 것이니 이 세상에는 변하지 않는 것이란 없으며 바뀌지 않는 것 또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 우주에는 영원한 것이란 없고 완전한 것 또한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주조차도 영원하지 않는데 어떻게 영원한 것이 존재할 수가 있겠습니까? 무생으로 수기를 받는 것이라면 무생은 곧 정위이므로 이 정위에서는 수기를 받음 또한 없으며 또한 아뇩다라 삼먁삼 보리를 얻음도 없습니다. 무생법인은 모든 것은 본래 생겨난 바가 없다는 불생불멸의 진리를 말하는 것으로 일체의 모든 것은 자성이 없어서 공하여 생겨난 바가 없으니 사라지는 것 또한 없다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비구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대의 생, 노, 멸은 모두 이 한 생각, 이 한 찰나에 있으며 과거도 미래도 현재도 없다.
정위는 지혜로 열반을 깨달아 얻은 자리로서 정위에서 수기를 받는다면 아뇩다라 삼먁삼 보리를 얻음도 없다는 것입니다. 미륵님은 어떻게 한 생에 수기를 받는 것입니까? 다음 한 생이 있다면 다음 생은 다른 우주인가요? 아니면 다른 태양계인가요? 아니면 고도화된 문명사회나 다른 선진 문명일지도 모릅니다. 여여한 법성이 생겨남으로부터 수기를 받는 것입니까? 아니면 여여한 법성이 소멸함으로부터 수기를 받는 것입니까? 여생은 생겨나는 것 같다는 것이고 여멸은 소멸되는 것 같다는 것이나 여래는 오는 바도 없고 가는 바도 없으니 생겨난 바도 없고 소멸한 바도 없다는 것입니다. 늘 여여한 것이기에 여래라고 합니다. 여여한 법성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주의 시작과 함께 시작된 자연 법칙일 것입니다. 즉, 우주 만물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물리 법칙을 말합니다. 그것에서 어떻게 수기를 받는다는 것일까요? 우주 만물의 이치, 즉 우주의 참된 진리를 깨닫는 것입니다. 물리 법칙은 결코 깨어지지 않고 이 우주가 끝날 때까지 늘 변함없이 여여합니다. 아무런 생명의 흔적이라고 찾아볼 수 없는 물질들이 모여 생명 현상이 생겨납니다. 그 생명 현상이 자기의 존재 이유를 알아차렸을 때 비로소 자각하여 깨달은 자는 보살이라 부르고 깨달음을 더욱 완성하면 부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리차드 도킨스는 이기적 유전자에서 어떤 행성에서 지적 생물이 성숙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은 그 생물이 자기의 존재 이유를 처음으로 알아냈을 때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어제의 나는 오늘의 내가 아니고 오늘의 나는 내일의 내가 아닙니다. 그러면 나의 본래 모습은 어디에 있는가요? 나의 생물학적 신체를 이루고 있는 물질적 요소도 우리의 정신세계를 지배하는 뇌 속에 있는 뉴런들의 전기 에너지도 본래 모습이 없습니다.
나의 본래 모습 또한 여여하다는 것입니다. 내 몸, 내 생각 그 자체가 여여한 법성이라는 것입니다. 여여한 법성이 생겨남으로써 수기를 받는다면 여여한 법성은 생겨남이 없습니다. 법성은 모든 존재를 존재하게 하는 것 또한 존재의 진실로서 불변하는 본성을 가리키는 불교 용어로서 법성은 적멸상이어서 생겨나거나 소멸하는 것이 아닙니다. 법성은 본래 모습 그대로 여여하다는 것입니다. 여여한 법성이 소멸함으로써 수기를 받는다면 여여한 법성은 소멸함이 없습니다. 여여한 법성은 생겨남도 소멸함도 없으니 모든 법은 불생불멸, 즉 생겨남도 없고 소멸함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여한 법성 말고 또 다른 법성이 있다고 하면 그는 부처님에게 수기를 받지 못한다고 하였습니다. 금강경에서 너는 여래가 나는 마땅히 설할 법이 있다고 생각을 하지 마라. 그와 같은 생각을 하지 마라. 어떠한 까닭이냐면 만약 어떤 사람이 여래가 설할 법이 있다고 말하면 곧 부처님을 비방하는 말이며 내가 말한 것을 이해하지 못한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일체 중생이 다 여여하고 여여한 법성은 온갖 법에 깃들어 있는 것이기에 중생 모두 여여하다는 것입니다. 용수는 중론에서 여래가 지닌 자성은 곧 세간의 자성이다. 여래는 자성이 없으니 세간도 자성이 없다. 여래의 자성은 바로 이 세간 전체의 자성이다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는 어느 곳에서나 같은 물질로 이루어졌고 같은 물리 법칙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주는 어느 방향으로 봐도 같으며 모든 곳에서 같아서 우주는 중심이라고 할 것도 없고 특별한 것도 없습니다. 이를 천체 물리학에서는 우주 원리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저 멀리 떨어진 별과 나는 같은 물질로 이루어졌으며 같은 물리 법칙을 받고 있으니 별이 내 몸속에 들어와 있으며 내 몸속에 우주가 있으므로 내가 곧 우주라는 것입니다. 일체법 또한 여여하며 일체법 또한 생겨남도 없고 소멸함도 없습니다. 법성은 온갖 법에도 깃들어 있기에 일체의 법 또한 여여합니다. 우리 몸뿐만 아니라 인간의 정신도 물리법칙의 일부입니다. 온으로 이루어진 생물학적 신체뿐만 아니라 우리 정신세계를 지배하는 뇌 속의 뉴런들도 일정한 물리법칙을 따릅니다. 우주 만물에 깃들어 있는 물리법칙도 모든 생명체의 탄생의 비밀을 쥐고 있는 진화의 법칙도 늘 변함없이 여여합니다. 장자의 지부기 편에 동각자가 장자에게 물었습니다. 이른바 도라는 것은 어디에 존재하는 것입니까? 어디고 존재하지 않는 곳이란 없다. 개미에게도 있고 가라지 풀이나 논밭에 흔한 잡초인 피에도 있고 기와나 벽돌에도 있고 오줌과 똥에도 있다. 장자가 다시 말하였다. 그대는 꼭 어디에 있는가 한정시키려 하지 말아야 한다. 물건은 무엇이나 도로부터 벗어난 것이 없기 때문이다. 지극한 도는 이와 같은 것이며 위대한 이론도 역시 그러한 것이다. 모든 성현들 역시 여여하며 석가모니 부처님뿐만 아니라 모든 성현들 그리고 과학이나 문학, 예술 등에 뛰어난 선지식들은 비록 육신은 소멸하였지만 그들의 말과 행한 바는 경전과 작품을 통하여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있으니 그들 역시 여여하다는 것입니다. 미륵님까지도 또한 여여합니다. 미래의 부처님이신 미륵보살도 여여하다는 것입니다. 미륵 그 자체가 진리라는 것입니다. 노자는 자연의 법칙을 무의 자연의 도라고 하였고 스피노자는 자연의 법칙을 곧 신이라고 하였으며 아인슈타인도 그랬었고 스티븐 호킹 역시 자연의 법칙을 곧 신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모두 자연 속에 깃들어 있는 법칙과 원리를 탐구하여 책과 글을 통하여 우리에게 전하여 주었기에 그들이 전하여 준 것 모든 것은 여여하기에 그들 모두 역시 여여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미륵님이 수기를 받았다고 하면 일체 중생 역시 응당 수기를 받은 것이 됩니다. 미륵은 미래의 부처이며 부처가 곧 중생이요 중생이 곧 부처이니 부처와 중생은 둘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 생각 깨달으면 중생이 곧 부처요, 한 생각 미혹되면 부처가 곧 중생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여여한 법성은 둘이 아니며 다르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불법은 둘이 아닌 법이라고 했습니다. 유마경 불이법문편에서 중생들은 생과 멸을 둘러보나 법성은 본래 생겨나지 않으니 지금 곧 소멸하는 것도 없습니다. 이 무생법인을 얻는 것, 이것이 불이법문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고 하였습니다. 용수는 중론 첫 장에서 생겨나지도 않고 소멸하지도 않으며 항상 하지도 않고 단절되지도 않으며 같지도 않고 다르지도 않으며 오는 것도 아니고 나아가는 것도 아니다고 하였습니다. 의상대사의 법성게에서 법성원융 무이상 제법 부동본래적 무명무상절일체 증지소지 비여경이라 하여 법의 성품 원융하나 두 모습 아니로다. 모든 법은 변함없어 본래가 고요한데 이름 없고 모습 없어 모든 것은 끊겼으니 깨닫는 지혜로 할 뿐 다른 경계 없네라고 하였습니다.